이거 테트리스야?
이렇게 약간 테트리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니 좀 들까?
언니가
까치발 까치발. 응. 아.
이게 뭐야?
아 너무 오해가 아닌데? <laughs> 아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야, 우리 저희는 보이려면은 이렇게 보여야 돼가지고.
이렇게 하자. 우리 스타킹 보여줘. 발 들어. 까치발 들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까치발 들어.
오, shit.
이렇게 보이게.
개 섹시. 섹시, sexy girl.
아, 언니 외국인이야?
Sexy girl.
아, 잠깐만, 이 언니 지금.
에? Wow, 아유, 제주짱 hi.
아, 감사합니다. 이 언니 말하는 거 약간 외국어 방금 배운 사람 같은데?
너무 폭신폭신하고 기분이 좋네요.
미쳤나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쳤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야정이도 다음에 진짜 같이 하자.
나 야정짱 방송도 꽤 많이 보거든, 진짜.
Motherfucker, listen, listen, listen to me. Listen to me. If you make 300. Motherfucker, listen, listen, listen to me. Motherfucker, listen, listen. Motherfucker, listen, listen. Motherfucker.
아, 개웃겨.
Motherfucker, listen, listen, listen to me. Listen to me. If you make 300K on Jimmy, you won't donate the donation minimum, motherfucker. You donate at least $1,000.
자, 한번 좀 봐주세요. 내가 빠질게.
네.
그렇지. 카메라 렌즈를 그렇지. 봐봐. 저쪽에 봐봐. 손으로 너무 가리면 안 돼. 그리고 이제 묻었나? 그렇지. 확인하고. 이야. 이야.
그때 합방 하기로 했어요.
네?
저기
그래요?
유룰님이랑 연두부님이랑 햇살살님이랑 저랑 그다음에 그 달걀님 이렇게 해가지고.
저요?
아 근데 뭐 해야 되냐?
뭐가 왔나?
게임 합방 하기로 했는데.
제가 오늘 컴퓨터를 안, 카톡이 51개가 와 있네?
아니 룰은 좀 그렇고.
<laughs> 카톡이 51개가 와 있네?
그거 할까? 그 13일에 금요일? 아 데바데도 괜찮겠네.
아, 여기에서 오늘 오후 5시 11
막, 어? 대역 죄인 될 것 같은 느낌? 젊은 친구 알죠? 아, 웃기기 금지잖아.
아니. 아, 열무 방해하면 안 돼! 열무야, 엄마한테 오줌 싸는 거 아니지? 예! 성공! 성공! <laughs> 자! <laughs> 자! 3분은 해야겠다.
티 좀 바꿔 입고 다녀. 맨날 프리티만 입고 다니잖아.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뭔지 알겠지? 요런 느낌? 아, 물음표 그만 치세요. 신고할 거예요, 진짜. 혼인신고할 거야.
Could easily fade away. 함부로 나를 좋아하지 마. Because one, two, I'm a villain. 왜 아닐 거라 생각해? 아주 못돼 먹은 작은 악마 같은 나인 걸 몰라. You're a villain. 왜 아닐 거라 생각해? 미처 몰랐던 악마가 네 안에 숨쉬고 있어. All villains. 왜 아닐 거라 생각해? 아주 못돼 먹은 작은 악마들이 우린 걸 몰라. We're all villains. 왜 아닐 거라 생각해? 미처 몰랐던 악마 같은 우리를 좀 봐. I'm killing someone, maybe you're killing someone, maybe I'm killing you, maybe you're killing me, maybe we all pretend to be the heroes on the good side, but what if we're
아, 진짜 나 없다고, 선글라스! 아이씨, 뭐야, 돼. 뭐지? 선글라스 없다고, 내 주변에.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어딜 때려!
미치겠다, 이 언니 진짜 미치겠다.
야스요 야스.
그래요, 야수요! 야수를 하면 생깁니다. 야수를 하는데 안전장치가 없으면 생깁니다. 브레이크 없이 야수를 달리면 아기가 생깁니다. 그러니 여러분 언제나 적절한 브레이크를.
미션 성공.
<laughs> 감사합니다.
숭해, 너는 이쪽을 하고 나는 이쪽 할게, 그러면.
응, 응.
괜찮아?
오케이.
야, 뭐야.
야! 오.
너 겨드랑이 점 있냐?
나 있어, 여기.
어, 나도!
어?
원래 겨드랑이 예쁜 사람들이 겨드랑이 점 꼭 있거든. 봐봐.
나 진짜 있어.
나도 있어. 나 여기 보여? 원래 겨드랑이 예쁜 사람들, 이거 내가 만든 밈인데.
언니, 나 여기도 점 있어.
어, 왜? 원래 겨드랑이 예쁜 사람들이 겨드랑이 점 있고, 난 여기 가슴 이쪽에 있거든?
응.
가슴 큰 애들이 가슴 근처에 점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햇살살 개못해. 햇살살 개못해. 햇살살 개못해. 햇살살 개못해. 왜? 왜? 에? 아? 왜? 왜? 아? 왜? 햇살살 개못해. 햇살살 개못해. 햇살살 개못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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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살살 개못해. 아, 돈을 그만!
파이팅 할게요.
내가 초등학교 때 먹던 것보다 적게 드시넹 키읔.
아니 진짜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먹을 거 가지고 지랄하지 마세요. 죄송해요 욕해서. 근데 어제부터 짜증나게 했어. 나 밥 먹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도 마. 씨. 그 중국 여자의 짤 있지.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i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달걀님, 신고할 거예요.
네.
혼인신.
어, <laughs> 신고한다고요? 아, 잠깐만요.
지금 출발할게요.
지금 출발할게요. 지금 출발할게요.
어딜요? 어딜 출발해? 저희 집으로요? 같이 와서 초코치킨 드세요. 진짜 맛있어. 되게 사랑하는 사람과 즐기고 싶은 맛인데, 저 그러면 나중에 달걀님하고 이거 초코치킨 같이 먹방 한번 해보고 싶어요. 진짜 맛있어. 응. 진짜 안 되겠어요. 근데 오늘따라 머리가 왜 이러지? 뭐가 문제지? 머리 그 할머니 스타일로 묶을 거야. 묶는 게 나을 것 같지? 여기 앞머리가 좀 심각하긴 한데 앞머리 좀 많아요. 할머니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그냥 집게핀 찌를래. 됐지?
와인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바보 같아.
그러면?
와인은 입에 넣고 입술로 음미하고 공기를 들이마셔서 다시 한번 향을 증폭시키는 거예요. 그래야 바디감이 좋은지 안 좋은지 면밀하게 살필 수가 있죠. 다시 한번 해봐요. 내가 가르쳐줄게.
와인을 넣고 입술을 돌려요. 옳지. 그리고 바람을 넣어요. 입술 너무 내밀지 마세요. 키스할 뻔했습니다.
아, 이거 보내지 말라고. 나 힘들어요.
저희 투수는 안절부절 뇌절 훈수한 게 직업이라서요. 돈 내고 하세요. 하실 거면은. 막 이렇게 돈으로다가 10,000원, 5만 원씩 쏘면서 이렇게 걱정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채팅으로 공짜로 씨부리지 말고 그냥 돈으로 멋있게 멋있게 훈수 좀 해봐. 5만 원, 막 10만 원 이렇게 쏘면서 야따님 요거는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멋있냐고. 채팅에서 자꾸 무료 훈수하지 말고.